안녕하세요. 드러머 이정우입니다. 드럼 기초 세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는 페달 주법, 발로 페달 밟기입니다. 오늘의 설명은 머리로는 이해가 돼도 한 번에 몸으로 표현이 안 될 수도 있으니 당황하지 마시고 이해가 될 때까지 복습편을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페달 주법은 크게 두 가지, 그리고 그 안에서 세부적으로 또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오늘 설명할 주법은 동작만 올바르면 자연스럽게 힘있는 소리를 낼 수 있는 heel up 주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단 페달에 발을 올려놓기 전에 맨바닥에서 동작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효과적인 주법을 위해서는 발목이 무릎과 수직이 되거나 몸통 쪽으로 넣지 않고 무릎보다 앞쪽에 위치하게 놓아주세요. 그래야 발목의 움직임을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앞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붙인 상태에서 발목을 펴주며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올릴 때 발목이 많이 펴질 수 있도록 많이 올려주세요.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이번에는 들은 동작에서 내려갈 때 뒤꿈치만 내려가는 것이 아닌 발 전체로 내리는 듯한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을 올바로 하려면 내려갈 때 순간적으로 앞꿈치가 들리면서 발바닥이 지면과 수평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앞꿈치를 들다가 너무 많이 들어서 발목이 접히면 수평이 되지 않아 뒤꿈치가 먼저 떨어집니다. 이것은 원치 않는 동작이니 발목이 접히지 않게 해주세요. 들었다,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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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내렸다. 발 동작을 따라 하려는데 좀처럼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 발의 동작을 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손 동작으로 따라해 보세요. 발보다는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손을 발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앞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붙인 상태에서 발목을 펴주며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올릴 때 발목이 많이 펴질 수 있도록 많이 올려주세요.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이번에는 들은 동작에서 내려갈 때 뒤꿈치만 내려가는 것이 아닌 발 전체로 내리는 듯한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을 올바로 하려면 내려갈 때 순간적으로 앞꿈치가 들리면서 발바닥이 지면과 수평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앞꿈치를 들다가 너무 많이 들어서 발목이 접히면 수평이 되지 않아 뒤꿈치가 먼저 떨어집니다. 이것은 원치 않는 동작이니 발목이 접히지 않게 해주세요. 들었다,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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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내렸다. 이번에는 손과 발을 동시에 동작하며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손 동작을 따라하면서 이해가 되셨다면 발과 함께 동일한 동작을 하면서 발이 손의 동작을 따라하게 세심히 관찰해 보세요. 앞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붙인 상태에서 발목을 펴주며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올릴 때 발목이 많이 펴질 수 있도록 많이 올려주세요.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이번에는 들은 동작에서 내려갈 때 뒤꿈치만 내려가는 것이 아닌 발 전체로 내리는 듯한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을 올바로 하려면 내려갈 때 순간적으로 앞꿈치가 들리면서 발바닥이 지면과 수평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앞꿈치를 들다가 너무 많이 들어서 발목이 접히면 수평이 되지 않아 뒤꿈치가 먼저 떨어집니다. 이것은 원치 않는 동작이니 발목이 접히지 않게 해주세요. 들었다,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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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내렸다. 손과 발을 동시에 하면서 어느 정도 감이 잡혔다면 다시 발만 하면서 동작을 익혀보겠습니다. 앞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붙인 상태에서 발목을 펴주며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올릴 때 발목이 많이 펴질 수 있도록 많이 올려주세요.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이번에는 들은 동작에서 내려갈 때 뒤꿈치만 내려가는 것이 아닌 발 전체로 내리는 듯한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을 올바로 하려면 내려갈 때 순간적으로 앞꿈치가 들리면서 발바닥이 지면과 수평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앞꿈치를 들다가 너무 많이 들어서 발목이 접히면 수평이 되지 않아 뒤꿈치가 먼저 떨어집니다. 이것은 원치 않는 동작이니 발목이 접히지 않게 해주세요. 들었다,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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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내렸다. 지금까지 맨바닥에서 해본 동작이 heel up 주법의 전부입니다. 이번에는 페달 위에서 해보겠습니다. 처음 페달 위에서 하실 때에는 올리는 동작에서 몸의 균형이 맞지 않아 균형을 맞추려고 몸을 뒤로 젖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방법은 피하시고 앞에 있는 스네어 드럼을 손으로 지탱하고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며 몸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일단 기본 자세부터 설명하겠습니다. 페달에 발을 올려놓을 때는 발의 앞꿈치 부분이 페달의 위쪽으로 삼분의 일, 발판이 넓게 퍼져 있는 곳에 위치해 주세요. 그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어주며 앞꿈치에 무게를 실어서 비터를 베이스드럼 헤드에 붙입니다. 이것이 기본 자세입니다. 이때 뒤꿈치의 높이는 아주 높이 드는 것이 아닌 지면과 수평이 되게 해주세요. 페달은 기울기가 있기 때문에 수평을 유지해주면 자연스럽게 heel up이 되고 오랜 시간 연주에도 근육의 피로가 가장 덜 가는 자세가 됩니다. 그리고 수평인 상태가 지금은 뒤꿈치가 떨어져 있지만 방금 맨바닥에서 연습했던 바닥과 발 전체가 닿아 있던 바로 그 자세와 동일합니다. 또한 동작을 효과적으로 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힘을 들이지 않고도 에너지가 넘치는 묵직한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맨바닥에서 했던 발목을 펴며 뒤꿈치를 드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발목을 최대한 펴서 가장 큰 동작이 되게 해주세요. 뒤꿈치가 최대한 올라갔을 때에도 비터는 베이스드럼 헤드에 붙어있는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내려오면서 다시 기본 자세로 돌아옵니다. 몇 번 반복하겠습니다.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이번에는 맨바닥에서 했던 동작을 기억하며 뒤꿈치를 올렸다가 내려오면서 발바닥 전체가 바닥과 수평이 되며 내려보겠습니다. 이 동작을 하는 과정에서 헤드에 붙어있던 비터가 떨어졌다가 원위치 되는 순간 다시 헤드를 때리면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몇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이때 억지로 다리에 힘을 줘서 밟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리 전체의 움직임과 무게로도 익숙해지면 실제 연주에 사용할 만큼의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모든 동작에 있어서 앞꿈치는 발판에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합니다. 동작이 올바르다면 내려오는 순간 앞꿈치를 들어도 페달의 스프링에 의해 발판과 앞꿈치는 붙어있게 됩니다. 앞꿈치와 발판의 연결이 마치 페달과 다리가 연결되는 관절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올라가는 동작에서 발목이 펴지면서 앞꿈치가 계속 페달에 닿아있게 합니다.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페달 위에서는 동작이 잘못돼서 맨바닥에서 연습한 것과 다르게 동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려올 때 발목을 적당히 들어줘서 수평이 되게 만들어야 하는데 너무 많이 들었다 내려오면서 다시 발목을 펴는 동작으로 소리를 내는 경우입니다. 앞꿈치가 떨어지면 내려갈 때 앞꿈치가 페달을 밟고 그 다음 비터가 헤드를 때리게 되어 마치 관절이 떨어졌다 붙게 되는 어색한 동작이 됩니다. 타이밍도 어색해지고 타격감도 이상하게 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앞꿈치가 자꾸 떨어진다면 올라갈 때 발목을 충분히 펴지 않았거나 동작이 헷갈려서 발목의 움직임이 거꾸로 된 동작이라 그럴 수 있으니 이것은 입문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입니다. 계속해서 확인해 주세요. 동작은 맞는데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내려갈 때 뒤꿈치가 너무 많이 내려가서 닿지 말아야 할 뒤꿈치가 페달에 먼저 닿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앞꿈치로 고스란히 전달되어야 할 다리 전체의 무게와 내려가는 운동 에너지가 뒤꿈치로 다 빠져나가면서 소리가 나지 않게 됩니다. 내려갈 때 기본 자세로 원위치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발 전체가 지면과 수평이고 뒤꿈치가 떠 있는 상태를 항상 확인해 주세요. 이 동작들이 어색하실 때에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같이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비터를 붙이고 기본 자세인 발 전체가 지면과 수평, 뒤꿈치는 떠 있는 상태에서 발목을 펴면서 들어주시고 다시 내려올 때 앞꿈치가 살짝 들리면서 발바닥이 수평이 되고 붙어있던 비터가 떨어졌다가 헤드에 붙습니다. 여덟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들었다가 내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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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가 내렸다가. 이 동작이 익숙해지셨다면 이번에는 실제 기본 비트를 연주할 때 동작되는 타이밍으로 해보겠습니다. 메트로놈은 템포 삼십에 십육 분음표로 맞춰놓고 할게요. 사에 들어서 일에 밟아주세요. 열여섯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작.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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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여기까지 페달 주법이었습니다. 매우 많은 입문자분들이 페달 주법에서 어려워하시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손으로는 여러 가지 일을 했지만 발로는 의식적으로 어떤 것을 조작하는 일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어색함 정도로 보시고 너무 당황하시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될 때까지 노력하세요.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올바른 관찰과 노력만 있다면 충분히 해내실 수 있습니다. 복습편에는 부록으로 오 분간 집중 페달 연습이 있습니다. 입문자분들은 매일 일 회 칠 일 이상 연습하시면 좋은 효과를 얻으실 겁니다. 설명이 한 번에 이해가 안 되거나 다음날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강의는 서론과 결론을 생략한 복습편이 마련되어 있으니 강의의 설명이 이해가 되고 몸이 편안하게 기억할 때까지 하루 삼 회 이상 매일 시청과 함께 복습하시면 더 좋은 학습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꾸준한 복습만이 여러분을 좋은 연주자로 만듭니다. 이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빠른 업데이트 확인을 위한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드럼 백일의 드러머 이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